안녕하세요. 놀새나라입니다. 놀새님들 안녕. 여러분, 제가 오늘은요 광장시장에 나왔는데요. 광장시장에는 먹거리가 되게 많다고 해서 배도 너무 고프고 해서 시장을 한번 좀 구경하려고 해요. 이제 워낙 장마당만 보던 세대라서 네, 시장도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가지고 갈 건데 함께 가시죠. 가시죠. 아, 이거 후문부터 보는 거예요? 옷도 되게 많다. 우와. 아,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헉, 신기하다. 옛날에 패션 디자인 학원 다닐 때 이런 광목 많이 샀는데, 천. 오. 우와, 고기도 있다. 아니, 제가 요즘 동물의 숲 하는데 동물의 숲 같아요. 와, 이건 뭐예요? 망고인가? 우와. 아니, 애플망고를 저렇게 큐브처럼 잘라서 파는구나. 신기하다. 그죠?
말려가지고 다.
그런가? 우와, 신기하다. 저 하나 먹어보고 싶다. 원래 시장이랑 마트는 시식으로 배 채운다고 막 한국 분들이 많이 그러셨는데 한번 먹어보고 싶어. 궁금하니까. 가자미 식혜인가? 되게 맛있겠다. 어, 사람 진짜 많다 이제. 우린 뭐 먹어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다.
빈대떡도 맛있어 보여요.
여기 빈대떡이 유명한가 봐요.
맛있어 보여요, 감독님. 안녕하세요. 신기하다. 저희 저번 영상에서 폴로 샀잖아요. 그 폴로집 사장님이십니다. 신기하다. 근데 여기 오니까 신기한 거 투성인 것 같아요. 이거 옛날에 막 추억의 불량식품 이런 거 아니에요? 오. 일본 가면 돈키호테 이런 데 가면 동전 파스 필수템이잖아요. 그런 것도 판다. 바세린. 여기는 그래도 아까 거기보다는 조금 조용하네요. 한적하네요. 오. 빈대떡이 되게 뭔가 진심 같아요. 찐으로 들어간 느낌. 너무 맛있겠다. 일단 기름 냄새가 지금 너무 압권이에요. 저희 마약김밥 3개랑 떡볶이 2개 주세요. 오, 진짜 맛있어 보여.
사장님, 이게 근데 왜 이름이 마약김밥이에요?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마요김밥이에요.
마약은 해본 적이 없지만 마약은 그런 느낌인가 봐요. 네. <laughs>
나라에서 못 쓰게 하면은 저희도 이제
진짜요? 못 쓰게 해요?
아직은 심사가 안 된 것 같아요.
아, 그쵸, 그쵸. 사회적으로 너무 악이니까.
처음에는 외국 사람들도 약간의 이제 이상하다고 했는데 지금은 그러진 않아요. 이제 벌써 10년이 넘었잖아. 그게 이제 지금은 뭐 외국 사람들도 특별하게 뭐 그거 안 하는데 우리나라가 워낙 마약이 뭐 요즘에 이상하다가 보니까
그쵸. 신기하다. 그래. 그쵸. 사장님, 여기는 몇 년 된 집이에요?
아, 저희는 10년 좀 지난 지.
오, 궁금하다. 배가 너무 고프네. 계속 보고 있으니까. 와, 진짜 맛있겠다. 소스를 뿌려 먹어야 돼요?
와사비를 뚜껑에다가 채국이라 그래서.
아, 진짜요?
오, 잘 먹겠습니다. 오, 맛있다. 떡볶이 딱 맛있는 것 같아요. 처음 먹어봐요, 이렇게. 겨자 소스에다 찍어 먹는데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김밥이 맛있네요. 참기름 때문에. 너무 맛있다. 떡볶이가 달달해요. 우리나라는 되게 김밥이 다양하잖아요.
한 시간에 10,000원밖에 안 주는데.
그냥 저 그냥 일반 김밥 있잖아요. 그거밖에 없어. 근데 그것도 평소에 먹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소풍 가거나 뭐 가족 명절 있을 때 생일이거나 특식이죠, 특식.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어? 아, 이거 뭐예요? 뭐예요? 그거 비지.
아니, 녹두를 이제 맷돌로 빚어서 녹두 빈대떡을 만드는 거예요.
진짜요? 우와, 신기하다. 포장해서 만남의 광장 가도 되겠다. 어차피 가는 길이니까.
아, 그럴까?
네. 네, 포장이요. 2개. 네. 얼마예요?
10,000원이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멸치액젓. 아, 저 충격적인 거 멸치액젓 보니까 생각나는데 제가 얼마 전에 오이소박이를 담근다고 멸치액젓을 산 거예요. 근데 제가 요리에 멸치액젓을 넣어본 건 처음이거든요. 딱 땄는데 뚜껑을 딱 따자 냄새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집에 향 피우고 환풍기 돌리고 이거 뭐지? 공기청정기 돌리고 난리 났어서 진짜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 그래서 다시는 멸치액젓을 집에서 오픈 안 하겠다. 네. 갑자기 멸치액젓 보니까 생각났어. 충격, 충격. 되게 찾아가는 길이 어렵네요. 와, 여긴 근데 진짜 동대문 같긴 하다. 그죠? 동대문 같아. 느낌이. 와우. 아, 여기도 되게 음식이 되게 많네요.
수제비, 뭐 떡볶이, 순대.
저희 사장님 누드김밥 그 세트 2개랑요. 그리고 냉면 하나 주세요. 냉. 잘 먹겠습니다. 저는 꼬투리 부위를 되게 좋아해요. 감독님은요?
저도 꼬다리 좋아하긴 해.
오, 하나씩 저희 사이좋게.
오케이.
<gasps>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저희 냉면도 시켰거든요.
음.
너무 무거워요, 얘가. 맛있다.
음.
맛있는데?
맛있네.
유명한 이유가 있어요. 오늘 뭔가 식도락 여행 온 느낌이야.
감독님 다이어트 하세요? 힘든 것 같아요, 다이어트는.
다이어트라기보다 그냥 안 찌기 위한 노력?
유지. 옛날엔 막 고향에 있을 때는 하루 3끼 먹고 잘 먹으면 4끼 먹었거든요.
음,
그리워요. 막 살찐다, 다이어트 해야 된다 이런 개념이 없었으니까. 옛날에 저 한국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이게 오뎅 국물이잖아요.
음,
근데 막 떡볶이 먹고 이러면 오뎅 국물 다들 퍼서 먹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거 돈 내고 먹어야 되는 줄 알고 한 몇 년 동안 안 먹었어요. 떡볶이랑 순대는 먹되 오뎅 국물은 못 먹었어요. 돈 낼까 봐. 나중에 봤는데 공짜더라고요.
공짜죠.
네. 신기했어요, 그거. 냉면. 뭐야, 안 담으시는데. 됐다. 너무 배부르죠?
그래서 다이어트 하고 있어서.
진짜요?
네.
근데 왜 다이어트해요?
네?
왜 하세요, 갑자기? 어디 카메라 출연하시려고?
옷 살 돈이 없는데
에이, 에이, 거짓말.
몸을 옷에 맞추려고.
그래서 맨날 PT 받는데 저보고 PT 선생님이 하는 말이 있었어요. 그 뭐라 했지? 지방이 많은 돼지래요.
근육이 없구나.
근육량이 없다.
네, 체지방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근육이 없구나.
근데 운동을 한 빡세게 한 3달 이렇게 했더니 체지방이 한 10%가 빠졌어요. 오, 달라지긴 하는구나. 이랬어요. 근데 그거 운동할 때마다 이런 생각하죠. 아, 나 오늘 저녁 안 먹는다. 진짜 뭐 아무것도 안 주워 먹을 거다. 근데 한 몇 시간 되면 또 바뀌더라고요.
한 7시 이후로만 안 먹으면 되지.
그쵸. 근데 그게 생각보다 안 돼요. 어제도 스무디 시켜 먹고 잤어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이제 식곤증이 와요. 집 가서 자고 싶어요. <laughs> 원래 등 따시고 배부르면 눕고 싶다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나중에 광장시장 오신다면 한번 드셔보시면 꼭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오늘 뭐 먹었지? 누드김밥, 마약김밥, 그리고 당면도 먹었잖아요. 아, 당면이 아니라 잡채. 그리고 떡볶이랑 빈대떡 먹었는데 이 외에도 육회라든지 비빔밥, 칼국수? 그리고 아까 저 꽈배기 되게 먹고 싶었거든요. 꽈배기도 정말 맛집이래요, 다. 근데 줄이 워낙 길다 보니까 좀 한적한 시간에 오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자분들도 한번 드셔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오늘 룩을 소개 안 해드렸는데 룩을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짜잔! 별론가요, 혹시?
예뻐요.
아, 예쁜 거 맞죠? 저번 영상 때 룩은 제가 집에서 찍었고 이 룩은 신운이라는 데서 샀고 이거 다 PR 아니, PPL 아니에요. 다 내돈내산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레이스라는 곳에서 산 바지입니다. 옆에가 되게 예뻐요. 신발은 나이키. 이거 resell가로 샀어요. 저는 이런 거 당첨이 안 되더라고요. 행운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여튼 저희 오늘 룩도 보여드렸으니까 이만 퇴근할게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다음엔 뭐 찍죠?